네, 오라클 메디컬 그룹 노영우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중도 티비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라클 메디컬 그룹 노영우 원장입니다. 어, 저는 이천일 년도에 공주가 고향이라 공주에서 조그맣게 오픈을 하였고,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대전에 이제 대전 오라클 피부과를 오픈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어, 서울 강남에 오픈을 하여 지금은 어, 서울에서 어, 십 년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 년도부터 그 중국이나 동남아 쪽에 병원을 오픈하여 해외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라클 하면 국내외는 물론 해외 지점 진출이 되게 눈에 띄는데요. 어, 세계화를 넓히고 계시는 어, 전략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어, 어떤 뚜렷한 뭐 전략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저희가 국내에서 피부과 분야에 있어서는 어, 지점이 사십 개 정도 되는 일 위 어, 피부과 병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사실 진출한 병원들이 아주 많은데요. 어, 대부분 중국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철수하였습니다. 근데 저희 오라클 피부과 성형외과는 어, 현재 중국에 진출한 지가 한 팔 년 정도 되고, 어, 팔 년 사이에 한 삼십 개 정도 지점을 내었는데요. 어, 일단 뭐 그 한국의 그 의료기술이 우수하기 때문에 그 한국의 의료기술을 지역마다 국가마다 그 서비스를 어, 잘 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병원을 오픈하여 어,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노 회장님께서는 공주 출신이자 충남대를 졸업하신 충청인이신데요. 저희 충청 인재들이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점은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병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 동남아나 어, 지금 중국 진출을 어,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해외 진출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어, 후배분들이나 <clears throat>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 사업 초기부터 해외 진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 제품을 만든다든지 서비스를 준비를 한다든지 하면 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역 후배들을 위해서 많은 고민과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부분을 노력하고 계신지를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어, 저, 제가 이제 공주 사대부고를 나왔는데, 그 제가 동문회 활동을 사실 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 초반부터 한 이십 년간 그 동문회를, 어, 매달 열심히 나갔는데, 어, 삼십 대 초반부터 이십 년이 지나도 제가 동문회에서 막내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근 한 오 년 전쯤에는, 어, 제 후배 위주로 그 소모임을 매달 한 번씩 가졌었고, 그 삼 년 정도 제가 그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네 명 정도 모이는 모임이었는데, 어, 삼 년 정도 후에는 한 삼십 명 정도가 참석하는 모임이 되었고, 어, 지금은, 어, 한 번 모임에 백 명 정도 참석하는 모임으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카카오톡 그룹방에 오백 명 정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백 명 정도의 동문들이 그 서로 정보를 교류하는, 어, 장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한 면에서 볼 때, 어, 이 모임이, 어, <clears throat> 고등학교 동문회의 그 활성화에 많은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네, 의료는 결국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노 회장님이 생각하시는 의료인의 사명감은 무엇입니까?
가장 그 중요한 거는 그, 어, 의사로서 당연히 갖추어야 할 거지만, 그 진료를 볼 때 그 성심성의껏 그 고객을 위해서, 환자를 위해서 진료를 보는 거가 그 중요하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이제 현재도 해외 지점 오픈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오라클 피부과의 어, 계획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도 그 해외 지점이 그 몇 개 정도까지 그 늘어날지는 정확히 뭐 예상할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어, 최근에 어, 뭐 작년이나 처음 한 칠, 팔 년 전에는 일 년에 한두 개 정도 해외 지점이 증가하였으나, 어, 최근에는, 어, 일 년에 뭐 다섯에서 열 개 정도 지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열에서 스무 개 정도 해외 지점이 증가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해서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간다 하면, 어, 최소, 어, 수백 개 정도의 지점은 그 생기지 않을까 보고요. 어, 한국이 성형 분야에서 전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한국 일 위의 그 피부 성형 업체, 피부 성형 병원인, 어, 오라클이 그 해외 진출하는 데 있어서도, 어, 브랜드 측면에서 그 많은, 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외에 진출하면서 <clears throat> 한국의 많은 병원들이 그 역시 해외에 진출할, 진출을 향후에 많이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스무 살까지는 공주에서 살았고 마흔 살까지는 대전에서 살았고 이제 지금 서울에서 산 지가 이제 십 년 정도 돼가는데요. 어, 대전, 대전이 참 살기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도 좋고 그 중도 티비가 그 지역사회에서 좋은 매체로서 많은 성장을 하기 바라고요. 그 대전 주민들, 시민들이 행복하게 그 잘, 어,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